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뭉클함입니다. 오늘도 자랑스런 한국의 감동 스토리로 뭉클함을 전해드리겠습니다. 한국 드라마는 약 70년 이상의 역사를 거치며 다양한 변화와 발전을 이루어왔습니다. 시대별로 사회적, 경제적 변화에 따라 드라마의 주제와 형식, 장르가 다채롭게 발전했으며 오늘날에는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문화 콘텐츠로 자리 잡았습니다. 1950년대부터 현대에 이르기까지 한국 드라마는 각 시대마다 독특한 스토리텔링과 높은 제작 퀄리티로 국내외에서 많은 사랑을 받으며 발전해왔습니다. 다음은 한국 드라마의 주요 시기별 변천사와 함께 각 시대를 대표하는 작품들의 이야기입니다. 1956년 한국 최초의 TV 방송국인 HLKG-TV가 설립되면서 한국 드라마의 역사가 시작되었습니다. 그해 5월 12일 방영된 향토극장은 한국 최초의 텔레비전 드라마로 당시 텔레비전은 극히 소수의 가정에서만 시청할 수 있었기 때문에 드라마가 대중화되기 전에 실험적인 시기였습니다. 이 시기의 드라마는 주로 라디오 드라마에서 영향을 받아 대본과 음성 중심의 이야기 전개가 이루어졌고 연극적인 연출 방식을 따랐습니다. 당시 텔레비전 보급률이 낮았기 때문에 드라마 제작의 시각적 요소는 제한적이었습니다. 영상보다는 음성과 연기에 의존한 작품들이 대부분이었고 라디오 드라마와 유사한 형태로 방송되었습니다. 1962년에 방영된 나룻배와 행인은 이 시기의 대표작 중 하나로 김수용 감독이 연출한 이 작품은 초기 한국 드라마의 상징적인 작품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드라마는 나룻배를 타고 흐르는 강을 배경으로 펼쳐지는 인물들의 이야기를 통해 삶의 본질에 대한 고찰을 담고 있었습니다. 이처럼 1950년부터 60년대의 한국 드라마는 철학적이고 심리적인 주제들을 다룬 작품들이 많았으며 현대 드라마와는 다른 형식적 실험들이 많이 이루어졌습니다. 1970년대는 텔레비전이 본격적으로 가정에 보급되기 시작하면서 드라마가 대중화된 시기였습니다. 이 시기에 텔레비전은 가정의 필수품으로 자리 잡기 시작했고 드라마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주요 콘텐츠로 성장하게 됩니다. 당시에는 주로 멜로드라마와 가족 드라마가 주류를 이루었으며 사회적 문제나 가족 간의 갈등을 소재로 한 드라마들이 많이 제작되었습니다. 수사반장은 한국 최초의 범죄 수사 드라마로 이 시기를 대표하는 작품 중 하나입니다. 경찰을 주인공으로 하여 사건을 해결해 나가는 형식의 이 드라마는 당시에는 매우 획기적인 시도였습니다. 특히 이 드라마는 18년 동안 방영되며 한국 드라마 역사에서 장기 방영 드라마로 큰 족적을 남겼습니다. 수사반장은 사회적 범죄 문제를 다루면서도 정의를 실현하는 경찰들의 이야기를 중심으로 진행되었습니다. 매회 다양한 사건이 벌어지고 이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인간적인 갈등과 애환이 드러나며 시청자들의 공감을 이끌어냈습니다. 당시 텔레비전 드라마는 현실 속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이야기들을 소재로 삼았으며 시청자들은 드라마를 통해 일상 속의 문제들을 함께 경험하고 해결해 나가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1970년대 드라마는 사회적 이슈나 경제적 어려움을 반영하는 동시에 가족애와 인간관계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작품들은 대중에게 널리 사랑받았으며 이 시기부터 한국 드라마는 본격적으로 대중매체로 자리 잡게 됩니다. 1980년대에는 컬러 텔레비전의 보급이 이루어지면서 드라마의 영상미가 크게 중요해졌습니다. 컬러 방송이 시작되면서 시각적 표현이 한층 더 발전하게 되었고 드라마는 이전보다 화려하고 다채로운 배경과 의상, 세트 디자인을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이 시기에는 특히 사극과 역사 드라마가 인기를 끌었으며 현대적 멜로드라마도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조선왕조 500년 시리즈는 1980년대의 대표적인 사극 드라마로 조선 왕조의 역사를 중심으로 펼쳐지는 방대한 서사를 담고 있었습니다. 이 시리즈는 조선시대의 정치적 사건들과 왕실의 이야기를 상세하게 다루며 역사적 사실을 기반으로 드라마틱한 서사를 더했습니다. 이 작품은 수년 동안 방영되며 조선 왕조의 주요 인물과 사건을 중심으로 한 대하 드라마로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또한 1980년대 후반에는 한국 드라마가 해외로 수출되기 시작했습니다. 일본, 대만 등 아시아 국가들에서 한국 드라마가 방영되기 시작하면서 한국 드라마에 대한 해외의 관심이 증가하였고 이는 한류의 시초가 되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특히 사랑이 뭐길래는 가족 드라마의 전성기를 대표하는 작품으로 한국 가정의 일상과 가족 구성원 간의 갈등을 사실적으로 묘사하면서도 따뜻한 인간애를 강조한 작품이었습니다. 이 드라마는 한국 드라마 역사상 최고 시청률을 기록하며 대중적인 사랑을 받았습니다. 여명의 눈동자는 한국 전쟁과 분단의 비극을 다룬 대작 드라마로 당시로서는 파격적인 제작비와 규모로 제작되었습니다. 이 드라마는 한국 역사 속 가장 큰 비극인 전쟁과 분단을 배경으로 남북한 인물들의 복잡한 관계와 감정을 깊이 있게 다루며 시청자들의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여명의 눈동자는 역사적 사건을 배경으로 인간의 감정과 내면을 섬세하게 그려낸 작품으로 당시 드라마 제작의 새로운 지평을 열었습니다. 1990년대는 본격적으로 트렌디 드라마라는 장르가 등장하며 젊은 시청층을 타겟으로 한 작품들이 주류를 이루기 시작한 시기입니다. 이 시기의 드라마들은 주로 도시 생활과 현대적인 감성을 담았으며 멜로드라마와 로맨스를 중심으로 젊은이들의 사랑과 일상 이야기를 다루었습니다. 이러한 트렌디 드라마는 한국뿐만 아니라 일본, 중국 등 해외에서도 큰 인기를 끌며 한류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모래시계는 1990년대를 대표하는 트렌디 드라마로 한국 현대사의 중요한 순간들을 배경으로 한 멜로드라마였습니다. 특히 한국 민주화 운동과 강력한 사회적 이슈를 다루며 높은 시청률을 기록하였고 당시 사회적 파장도 컸습니다. 드라마는 3명의 주인공이 겪는 사랑과 배신, 갈등을 중심으로 서사를 전개했으며 이들의 인생 여정 속에서 얽히고 설킨 운명의 소용돌이를 사실감 있게 그려냈습니다.
모래시계는 한국 드라마 역사상 가장 높은 시청률 중 하나를 기록하였으며 그 영향으로 드라마 촬영지였던 강릉의 모래시계 공원은 지금도 많은 팬들이 찾는 명소가 되었습니다. 별은 내 가슴에는 트렌디 드라마의 전형적인 예로 젊은 세대 사이에서 폭발적인 인기를 끌었습니다. 주인공들의 사랑과 꿈을 중심으로 이야기가 전개되었으며 특히 로맨스와 음악이 결합된 이 드라마는 일본과 중국에서도 큰 인기를 얻으며 한류의 선두주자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 작품은 주인공들의 로맨틱한 이야기뿐만 아니라 그들이 직면한 현실적인 문제와 꿈을 이루기 위한 도전을 그리며 젊은 시청자들에게 큰 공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별은 내 가슴에는 이후 한류의 확산에 기여한 대표적인 드라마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사극 드라마도 이 시기에 부활하였습니다. 1996년에 방영된 용의 눈물은 조선 왕조의 건국자인 태조 이성계의 이야기를 중심으로 한 대하 사극으로 역사적 사실에 근거한 깊이 있는 스토리와 긴장감 넘치는 정치적 갈등을 그려냈습니다. 용의 눈물은 조선 왕조의 건국과 정권을 둘러싼 권력 싸움, 인간관계의 복잡성을 사실적으로 묘사하여 높은 시청률을 기록하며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2000년대는 한국 드라마가 아시아 전역을 넘어 세계로 확산되며 한류 열풍이 본격화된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는 멜로드라마, 사극, 판타지 드라마, 범죄 스릴러 등 다양한 장르가 발전하였으며 고품질의 연출과 제작이 이루어졌습니다. 한국 드라마는 아시아를 넘어 세계 무대로 진출하기 시작했고 이는 한류의 확산과 함께 글로벌 콘텐츠로서 한국 드라마의 가치를 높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겨울연가는 한류 드라마의 대표작 중 하나로 일본에서 욘사마 열풍을 일으키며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이 드라마는 첫사랑의 순수한 감정을 담아내며 주인공들의 애틋한 사랑 이야기가 일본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일본에서의 폭발적인 인기는 한국 드라마가 아시아에서 자리 잡는 계기가 되었고 이후 한류 열풍의 출발점이 되었습니다. 겨울연가는 아시아 전역에서 방영되었고 드라마 촬영지인 남이섬은 일본인 관광객들로 붐비는 명소가 되었습니다. 또한 대장금은 사극임에도 불구하고 전 세계 90여 개국에 수출되며 큰 인기를 얻었습니다. 이 드라마는 조선시대 궁궐에서 궁녀로 시작해 의녀로 성장하는 여주인공 장금의 이야기를 담고 있으며 음식과 의학을 중심으로 한 독특한 주제가 세계적인 인기를 끌었습니다. 대장금은 중국, 중동, 유럽 등에서도 방영되었고 한국 드라마가 글로벌 콘텐츠로서 인정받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 시기에는 멜로드라마 외에도 다양한 장르의 드라마가 등장하며 한국 드라마의 폭이 넓어졌습니다. 스릴러, 판타지, 로맨틱 코미디 등의 장르가 활발히 제작되었고 한국 드라마는 장르적 다양성을 인정받으며 세계 시장에서 경쟁력을 갖추기 시작했습니다. 2010년대는 디지털 기술이 급속히 발전하면서 드라마 시청 방식도 변화된 시기입니다.
인터넷과 스마트폰의 보급으로 인해 짧은 에피소드로 구성된 웹드라마가 인기를 끌기 시작했으며 넷플릭스와 같은 글로벌 스트리밍 플랫폼이 성장하면서 한국 드라마가 전 세계 시청자들에게 실시간으로 제공되기 시작했습니다. 이로 인해 한국 드라마는 글로벌 팬층을 더욱 넓히게 되었고 다양한 시도를 통해 장르적 확장을 이루었습니다. 도깨비는 판타지 로맨스 드라마로 김은숙 작가가 집필하고 공유와 김고은이 주연을 맡은 작품입니다. 이 드라마는 도깨비와 그를 둘러싼 인물들의 이야기를 판타지적 요소와 결합하여 아름답게 그려냈으며 영상미와 음악, 서사 구조가 조화를 이루어 국내뿐 아니라 해외에서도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도깨비는 국내 시청률뿐만 아니라 아시아 전역에서도 인기를 끌며 한류 드라마의 새로운 전성기를 열었습니다. 시그널은 타임슬립을 소재로 한 범죄 스릴러로 과거와 현재를 넘나드는 흥미로운 서사를 통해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범죄 사건을 해결하기 위해 과거와 현재 형사들이 무전기를 통해 소통하며 사건을 해결하는 이 드라마는 한국 드라마에서 드문 장르적 시도로 평가받으며 미스터리 스릴러 장르를 성공적으로 정착시킨 작품입니다. 또한 미스터 션샤인은 일제강점기를 배경으로 한 대작 드라마로 아름다운 영상미와 섬세한 서사를 결합하여 큰 찬사를 받았습니다. 이 드라마는 한국 근대사를 배경으로 한 멜로드라마로 한인애국 단체의 이야기를 그리며 시청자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2020년대에 들어서 한국 드라마는 OTT 플랫폼을 통해 전 세계 시청자들에게 즉각적으로 도달하며 글로벌 콘텐츠 시장에서 강력한 영향력을 발휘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2021년에 방영된 오징어 게임은 한국 드라마가 세계적으로 어떤 파급력을 가질 수 있는지를 보여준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이 작품은 넷플릭스 역사상 가장 많이 시청된 드라마로 기록되었으며 전 세계적으로 오징어 게임 열풍을 일으켰습니다. 드라마는 사회적 불평등과 인간의 본성을 주제로 생존 게임을 그려내며 깊이 있는 사회 비판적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킹덤은 조선시대를 배경으로 한 좀비 드라마로 사극과 좀비 장르를 결합한 독특한 시도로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이 드라마는 좀비라는 서양의 장르적 요소를 한국의 전통적인 역사적 배경과 결합시켜 독창적인 스토리텔링을 구현해냈으며 세계적으로 많은 팬층을 형성했습니다. 이태원 클라스는 젊은이들의 도전과 꿈을 다룬 드라마로 웹툰을 원작으로 한 이 작품은 사회적 다양성, 정체성 문제를 다루며 많은 시청자들에게 큰 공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 드라마는 글로벌 시청자들 사이에서도 큰 반향을 일으키며 한국 드라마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한국 드라마는 앞으로도 글로벌 콘텐츠와의 융합을 통해 더 다양한 장르와 형식의 드라마를 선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단순한 로맨스나 멜로드라마를 넘어서 사회 문제나 철학적 주제를 깊이 있게 다루는 작품들이 늘어나고 있으며 첨단 기술을 접목한 드라마도 등장할 가능성이 큽니다.
가상현실이나 증강현실 기술이 도입된 새로운 형태의 드라마는 시청자들에게 더욱 몰입감 있는 경험을 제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한국 드라마는 전 세계 시청자들에게 독창적인 콘텐츠로 사랑받고 있으며 앞으로도 새로운 트렌드를 이끌어 나갈 것입니다. 지금까지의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